어, 없선도 돌고 돌아 없어. 결국 없선도? 이번에 할 컨텐츠는 뭐냐면 시즌 초에 유행했던 덱들 있잖아요. 그거를 조금 해보면서 지금 이 덱들은 현재 어느 티어일까? 뭐 S급이면 S급, 뭐 A급이면 A급 이런 거를 한번 평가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하는데, 그래서 지금 한 다섯 개를 준비해왔거든요. 근데 아마 검장 선도자를 할 가능성이 제일 큽니다. 근데 또 유물 모르니까 아, 잘 모르겠네요. 뭐 할지. 이러면 쇼짐 복원? 아니면 진짜 해보고 싶은 이거 판도라 먹고 갈망 오르고 한번 도전해볼까요? 갈망 우르곳보다는 이거는 검장 선도가 좋아 보이니까 검장 선도로 바로 틀겠습니다. 아, 이게 그래서 항상 유물모르판 할 때 고민이에요. 이거 아이템, 이게 유물모르를 먼저 까야 할지 아니면 판도라를 먹어야 될지 진짜 고민이 많은데, 보통 저는 이제 판도라. 아, 총검 대천사 괜찮아요. 저 그 시즌 초 때 사실 이거 딩거가 유행한 게 아니고 말자가 사기여가지고 유행한 거였잖아요. 그래서 저는 말자로 갈 겁니다. 말자 어떻게든 뽑겠다는 마인드. 아, 이거를 근데 말자를 뽑을 수 있겠죠? 애들이 지금 아, 이런 걸 먹었어야 되는데 사실 판도라 대기석. 제가 달리기 조금 더 빨랐습니다. 그래서 먹었어요. 이자보다는 아, 이거 말고 다른 거 올리고 싶은데 말이죠. 뭐 딱히 마땅히 올릴 만한 게 없어서 일단 이거 넣어주겠습니다. 그래서 저 진짜 치감 좋아해서 그러면 치감 대비용 만들어 보겠습니다. 어떻게 하셨어요? 저를 완전 잘 꿰뚫어 보시는데 완전? 마법사를 어 보물상 방군. 어, 요즘 방군 진짜 좋더라고요. 가족, 감시자, 난동꾼, 기둥 타격대. 아무래도 유물모르판이라서 기타대 좀 가는 것 같아요. 자동기계랑. 고연포 뽑았으면 사실 가야지.
어, 돌연변이는 안 되고 이것도 필요 없고 이것도 필요 없어요. 주문술사. 주문술사 별로. 지원 아이템? 아, 이거, 아, 지원 아이템. 후반? 대비해서 심장 먹겠습니다. 좀 레벨업해서 넣어줄게요. 아, 고민이네. 어차피 이거 심장은 사실 후반 가야 좀 좋다고 생각하거든요, 저는. 그리고 이제 정복자 쌀먹했으니까 팔게요. 일단은 뭔가 근데 기물 검장 선도를 가는 순간 불타는 게 꺼질 것 같은 느낌? 상배 너무 좋아요. 나이스. 말자를 뽑으려면 또 올라가야 되니까 그동안 잠깐 팔 렙에서 쓸 딩거를 위한 블루를 만들겠습니다. 오. 근데 이렇게 가, 좀 첫판 운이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잘 이기네요, 되게. 이러면 잠깐 이렇게 받을게요. 그리고 이기고 있으니까 조금 참아줄게요. 이거 팔 렙 치는 애들이 겹칠만한 애는 당연히 없을 거란 말이죠. 다이렉트 구렙 갈까요, 진짜? 근데 피가 너무 많아서 될 것 같긴 한데 여기 사 라운드 다 맞는다고 치고 여기서 레벨업 하면 될 것 같긴 하거든요. 검장 선도가 사실 저도 안 한 지 진짜 너무 오래됐고 안 보인 지도 오래돼서 어느 정도인지 잘 모르겠거든요, 요즘. 그래서 이제 검장 선도를 갖고 왔죠. 시즌 초에 유행했던 진짜 한 다섯 명은, 다섯 명, 여섯 명은 가고 있던데. 그리고 자꾸 판도라라는 걸 까먹고 아이템 창을 안 보게 되는 게 좀 그렇네요. 근데 뭐 한 판, 첫 판이니까 손풀기라고 생각하고 여기서 그냥 비싼 거 먹겠습니다. 지금, 지금이라도 돌릴까요? 아, 근데 지금 진짜 돌리긴 해야겠다. 어, 저 앨리스한테 주겠습니다, 이거. 저는 가시피부 좋아하긴 하는데 그 레벨업 해야 되니까 그냥 이렇게 갈게요. 어, 이거 팔라 그랬는데.
저 개인적으로 이거 지금 방템이랑 그거 이온 충격기 만들고 싶어서 조금 참겠습니다. 조금만 돌려보겠습니다. 오. 아, 그리고 한 명 어딨지? 음, 르블랑 맞아요. 이거 템은 음, 딩거 막템으로 주겠습니다. 만화자는 말자랑 딩거요? 저는 무조건 오코기물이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. 어, 연속 처치. 아, 이거 진짜 우와, 신기하다. 역시 시즌 말 되니까 재밌는 패치를 많이 해주네요. 어, 가족. 근데 역시 이 파우더가 지금 좋아가지고 매복자로 많이 가는 것 같아요. 약간 바이올렛 투사 껴주는 것보단. 그래서 저는 이제 오, 투사로 한번 해주려고 합니다. 그리고 르블랑, 르블랑이 죽었는지 나오지가 않네요. 아까 딩거를 팔았더니 딩거가 삐져서 더럽게 안 나오네요. 근데 역시 말자하? 오, 역시 말자하는 세다. 이거 어차피 십 렙 못 가서 구 렙 마무리하겠습니다. 드디어. 하, 드디어. 그리고 사실 이거 필요 없어서. 말자, 말자 형님이 너무 세서 연속 처치 말자라서 심지어. 이거 좀 오 다시 오에 그거 주는 게 한 번 더 주는 게 조금 더 큰 것 같아요. 어, 여기도 진짜 센데 이겼다. 저는 이거 먹고 얘를 빼고 육선도 맞추겠습니다. 그리고 선도자를 앨리스. 어, 없선도. 돌고 돌아 없어. 결국 없선도? 네, 없선도긴. <laughs> <laughs> 검장 선도 아니고 업선도. 어? <laughs> 보셨죠? <laughs> 검장선도 제가 봤을 때 이렇게 실수했는데도 이기는 거 보니까 에스에스급, 에스에스급으로 판명하겠습니다.